안녕하세요, 옷장속아입니다. 이번에는요, 제가 SH피규아츠 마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에 등장하는 피규어들을 한 번에 한자리에 모아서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이 SH피규아츠 제품들은 네, 인피니티 워의 이름을 달고 나온 제품이고요. 어, 아직 출시는 전부 다 되진 않았고 지금 현재 이천십팔 년 시월 달까지 출시된, 출시돼서 제가 가지고 있는 제품들만 지금 전시를 해서 보여드립니다. 자, 요 제품들 외에도 팔콘, 윈터솔저, 헐크, 토르, 아이언맨 리뉴얼 버전 요런 것들이 더 출시가 돼야 돼요. 로켓도 나와야 되고, 그렇게 되면 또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배치는 가운데 중심에 타노스를 넣었어요. 네, 타노스가 지금 infinity 스톤을 다 모으고 건틀렛에 다 모은 다음에 지금 네, 딱 요거 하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초기화 시키려고 하죠. 인구의 반을 줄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 순간을 저지하기 위해서 네, 어벤져스들이 달려들고 있는 모습을 표현해 봤습니다. 짜잔. 그리고 이 standee는 마블 전용 standee, SH피규아츠에서 발매된 제품이고요. 제가 요거를 한 지금, 지금 보면 둘, 넷, 여섯, 여덟 개인데 아홉, 총 아홉 개를 가지고 있는데 출시된 제품이 더 많아가지고 요 standee도 더 구매를 해야 될 것만 같습니다. 네, 지금 보시면 각종 캐릭터들이 지금 나와 있어요. 블랙 위도우라든지 네, 캡틴 아메리카, 스파이더맨, 닥터 스트레인지, 아이언맨, 블랙팬서, 그리고 네, 암을, 암 유발자, 이름을 얘기하지 않, 않을게요. 스타 머시기 같은데 암 유발자죠. 네, 이 혼돈을, 혼돈에 직접적으로 네, 영향을 끼친 캐릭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막을 수 있었는데 못 막았죠. 네, 블랙 위도우 봉을 뽑으려고 하고 있고, 네, 암 유발자 달려들고는 있습니다. 달려들고 있는 모습으로 표현을 해봤어요. 네, 블랙팬서 역시 날카로운 손톱을 펼치고 달려들고 있습니다. 아이언맨 역시 지금 새로 장착된 무기를 들고 달려들고 있습니다. 네, 닥터 스트레인지 공중에 떠 있고요. 스파이더맨 역시 네, 웹을 날리고 있습니다. 캡틴 아메리카 창으로 베려고 하고 있고요. 지금 이런 모습으로 배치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전시를 해놓으면 참 멋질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전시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이렇게 소개해 드릴 때만 배치를 한번 해가지고 보여드립니다. 나중에 인피니티 워 버전의 전체 피규어들을 모으게 되면 정말 더 멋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제 리뷰는 여기까지. 더 모은 피규어들의 모습 기대해 주세요.